네, 안녕하세요. 미니케이크입니다. 이번에 물컵을 만들어 보려고 하고요. 제가 방금 전까지 코코아컵을 이렇게 만들었어요. 이번에 밥상 특집 때문에 한 번 더 만들도록 하고요. 좀 길쭉하게 만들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제일 깔끔하다고 생각해서 이아코 뭐시냐, 어, 양초점토지만 그냥 사도, 사용하도록 하고요. 그리고 그 안에 구멍 같은 거를 파줄 이런 둥글거나 이런 거를 준비해주세요. 네, 제가 일단 길쭉하게 만들었고요. 길쭉길쭉하게 하시고 이 안에 파주세요. 제가 이미 파는 것까지 다 했어요. 이 영상이 마음에 안 들어 삭제해서 다시 찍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다 파주세요. 저는 이 안에 내용물을 안 넣을 수도 있으니까 저는 그냥 가늘게 팠어요. 가늘게 팠고요. 대충 상에 올려볼게요. 이렇게 되는데 네, 살짝 안 어울리긴 하지만 이렇게 하시면 완성이세요. 도일리인가 뭐, 뭔가 그거가 없어가지고 네, 완성입니다. 빠이빠이.